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세전에 창세전에 정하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정하셨냐? 우리를 하나님 자녀로 부르시기로 이미 정해놓은 겁니다. 그러면 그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셨다 그랬어요. 그 말은 죄가 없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쏟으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는 더 이상 그 누구도 우리를 죄인이라고 할 수 없고 죄로 고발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우리를 하나님이 justification, 의롭다. 죄인이지만 너는 죄가 없다. 그리고 영화롭게 하셨다. 우리를 영광스러운 존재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다시 하나님을 맞게 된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과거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으로 미래형이 아니라 다 이루신 주님의 십자가 사역이 우리를 만세전에 불렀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하실 것이다가 아니에요. 하셨다. 자, 그러면 이 일에 대해서 무슨 말 하겠느냐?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이 말이죠. 자, 그러면 그 전에 이렇게 우리가 불렀는데 의롭기도 하고 앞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 영화로운 몸으로 주님과 함께 있을 것인데 그 중간에 우리가 살아가는 중간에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 전에 보면은 이십칠 절입니까? 육 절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이 우리의 안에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기도도 잘 못하고 또 기도도 틀린 기도를 하는데 성령께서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속에서 친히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를 못한다, 어, 기도가 안 된다, 예, 맞는데요. 성령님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기도를 틀린 기도든 맞는 기도든 하다 보면은 성령이 원하는 기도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도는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기도 제목을 내가 잘 잡았나 잘못 잡았나가 아니라 성령께서 올바른 기도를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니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은 성령이 원하는 기도로 우리가 바뀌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하나님이 성령의 생각을 아시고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자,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모르는데 성, 우리 속에 있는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 이 말이죠. 그 걱정하지 마라 이 말이죠. 근데 그 기도가 우리의 기도로 바뀌는 게 참 중요하겠죠. 기도하다 보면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 원하신 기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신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그분이 우리를 향하신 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느니라. 우리를 의롭고 영화롭고 했는데 이미 과거형으로 이미 돌려놨어요. 이미 하나님이 완료시켜놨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중에 우리가 이렇게 부족하고 저렇게 부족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뜻대로 성령께서 친히 간구하시며 이런 일 저런 일 모든 걸 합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을 이루어 가신다. 이걸 우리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개인 일이든 가정 일이든 교회 일이든 어쨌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이루어 갈 것이다. 말씀대로 사건을 보시고 말씀대로 세상을 보시고 말씀대로 나 자신을 보게 되면은 말씀 성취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자, 그러면서 오늘 다시 그 삼십, 예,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일 절부터 자, 그러니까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예, 왜냐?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십자가에서 주님이 몸을 내주시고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아야겠냐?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부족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했으니까. 가난해도 괜찮고 부해도 괜찮고 어쨌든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필요를 채우시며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겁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사탄이 고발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의롭다 했는데 우리의 능력으로 의로워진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했는데 사탄은 계속해서 고발하는 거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내 자신을 정죄하고, 이게 누가 하냐? 사탄이 하는 거죠. 너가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하면, 용서하면 나도 너를 용서하겠다는 거죠. 그 십자가에 다 이루신 것은 용서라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가 다른 사람을 사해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 먼저 조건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왜냐? 십자가에서 주님이 우리를 모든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도 나는 용서할 수 있고 또 내가 짓는 죄도 주님이 나를 용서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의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니라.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또 간구하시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늘 보좌에서 뭐 우리 속에서 양쪽에서 이제 하나님 위해서 기도한다 이 말이죠. 그 어떻게 우리가 다른 길을 갈 수 있겠냐 이 말이죠. 우리가 아무리 넘어진다 할지라도 어떻게 넘어져 있을 수 있겠냐 이 말이죠. 주님이 친히 간구하시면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절대 끊을 수 없다. 끊을 자 아무도 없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어떤 죽음 앞에서도, 어떤 기근, 가난 앞에서도, 어떤 박해나 곤고 앞에서도, 어떤 위험 속에서도 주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 자, 삼십칠 절로 넘어갑니다. 삼십칠 절 넘겨주세요. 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 속에 나는 이긴다. 이거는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주님이 승리하셨고 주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자 없기 때문에 나는 넉넉히 이긴다. 이 또한 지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미 승리하셨고 주님이 나를 함께 인도하실 것이다. 여러분 그 생각이 출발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말씀대로 말씀 성취의 응답, 여러분 기도한 대로 기도의 응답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다른 사람의 증간을 보고 전도로 갑니다. 자, 삼십팔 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이 지금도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간구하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친히 간구하시고 하나님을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계시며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영화롭게 할 그 우리의 상관에 살고 있는데 반드시 우리는 이기며 갈 것이다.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다 이루었다 속에 주신 약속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여러분 생각 마음을 지배하기를 바라고, 이 말씀이 사람을 보는데 그 말씀으로 보시길 바라고, 사건을 보는데 그 말씀으로 보시길 바라고, 미래를 볼 때 그 말씀으로 보시길 바라고, 이미 저주 재앙은 다 끝냈다. 오늘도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붙잡고 하나님 다 이루신 속에 하나님 모든 일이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어떤 상황도 환경도 어떤 나의 연약함도 끊을 수 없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의 주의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다 이루신 그 십자가의 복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상황과 어떤 위험과 어떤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확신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그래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나 자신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만남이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만남 되게 하시고 살리는 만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만남해 주신 이 만남이 하나님의 사랑이 전발, 전달되는 만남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살리는 만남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축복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 모든 만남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는 귀한 축복된 하나님 오늘 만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다 끝낸 가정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 속에 일어나게 하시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미국과 세계를 살리는 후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며 다 끝내신 이 언약 위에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후대들의 가정이 하나님 세상을 살리고 미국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 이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 세상을 살리는 수밖에 없는 우리의 후대들과 우리의 가정으로 축복하시며 하나님 가문에 내려오는 모든 그리스도가 아닌 저주와 재앙이 이미 무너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 기도합니다. 우리의 산업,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업이 하나님 이 복음의 사랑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손을 대는 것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능력이 역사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산업과 학업과 직업이 하나님 손에 잡힌 바 되게 하시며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도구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인 아브라함의 축복을 그대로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손을 대는 것이 삼백십팔 명의 가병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며 백 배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며 로봇 경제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경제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다섯 번째, 우리의 지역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지역의 우상의 흐름을 바꾸게 하시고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흐름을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 한 사람으로 지역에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지역을 축복해 주시며 하나님 지역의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흐름을 바꾸게 하시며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하나님 삼 단체와 하나님 악한 영의 흐름들을, 우상의 흐름들을 바꾸게 하시고 하나님 여섯 가지 올무에 잡힌 자들을 해방시키는 흐름으로 오늘 나 한 사람의 기도와 한 사람의 말씀의 선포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을 복음의 힘을 주게 하시고 하나님 병든 자, 정신적으로 약한 자, 경제적으로 고통받는 자에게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하나님, 하나님 원래 세우신 의도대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캘리포니아, 미국 전 세계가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교회 기도, 개인 기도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디옥 선교회를 축복해 주시며 하나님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마음으로 연약한 자들에게 하나님 복음의 능력이 지금 이 시간 임하게 하시며 이들에게 하나님 오직 성령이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 땅까지 살리는 증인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교회를 세우신 주님께서 교회의 몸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하나님 교회를 하나님 처음 약속하신 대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며 앞으로도 하나님 뜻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인도할 줄 믿습니다. 교회가 캘리포니아를 살리고 미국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교회로 하나님 축복하시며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축복해 줄 줄 믿습니다. 나 한 사람이 교회를 살리는 능력과 축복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